진짜 1등 한 번만 하자. 화이팅, 화이팅. Almost paradise. 눈 페이크다! <laughs> 눈 페이크다, 이 자식들아! 속았지?
<laughs>
힝, 속았지? 이쪽 핑으로 갈까요? 이쪽 핑으로 갈까요?
어, 없으면 나눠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안 오는 것 같은데.
안 오는 것 같아요?
네.
이랬는데 원 가져간 게
이랬는데 원 닥스 나오고. 개빡치고.
와,
뭐야?
뭐야, 헤로빠가 주먹으로 죽였는데?
와.
뭐야! 저 사람 뭐야! 사람이야, 뭐야!
아니, 피지컬이
기계 아니야? 배그 기계? 아니, 한, 66만원 가져가셨으면 됐지. <laughs> 갑니다. 여기다가 다 뿌려야지. 내 화면병. 근데 여러분 투척 무기 좀 있어요? 저 투척 무기 좀만 주실 분?
네,
연막탄. 특히 연막탄.
연마선 2개 버렸어요.
네.
<laughs> 이거
연막탄 저 하나만 가지고 있을게요. 연막탄 잘 쓰시는 분이 하나 더 가지고 계시죠.
여기 수류탄 또 있네요.
자리를 잡는 게 낫지
애매한데?
네, 자리 잡아요, 자리.
않을까? 자리 잡는 게 나을 것 같아.
욕심을 버리시다.
응.
안 돼.
보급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.
저도요. 맛있는 제육 냄새.
<laughs>
아, 우리 호위무사들 어떡하지? 뭐, 맛있는 거라도 사주고 싶은데. <laughs> 기프티콘이라도 드릴게요, 제가. 우리 호위무사 형아들.
진짜요?
그럼. 떨리는 목소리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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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아, 사양 안 하시네? <laughs>
그렇다면 감사히.
냠냠.
포테이토 나이트 화이팅!
파이팅.
형아들 저 파츠 되게 많아요.
나 체리님 따라다녀야겠다, 체리님. 되게 쓸데없어. <laughs> 되게 쓸데없는 거. 치크 패드 필요하신 분?
저요.
몇 번?
5번.
짜잔. 맘스터치, 아, 포카칩 주라고? <laughs> 맘스터치 감자튀김 주라고? 끼? 또 온다. 우리 자리 잘 먹은 것 같아. 진짜 완전 대회. 뭐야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리 잘 먹은 것 같아요.
네.
이거 F 누르면 문 열릴 것 같아. 이거 위에 떨겨줘라. 위에 떨겨줘라. 줘라 좀.
가자.
내놔라.
어, 갈까요?
오, 떨궜다.
떨궜다.
120방향.
1뚝 1갑바이신 분이.
둘, 두 개, 두 개. 쌍보급.
어?
아, 근데 왼쪽 거는 좀 그렇고 오른쪽 거만 먹죠.
오케이, 오케이.
알겠습니다.
저랑 체리님은 여기 집에 있고 1갑바 1뚝인 분이 먹고 오세요.
네,
네.
네. 사람 없겠지? 아, 무서워.
올 수도 있어요, 이거.
신속하게 먹고 튀어.
답 쓰실 분 있어요?
<laughs> 박수 치고 간다.
안 쓰면 써도 될까요?
네, 쓰세요, 쓰세요.
쓰세요, 쓰세요. 아무나 써요, 아무나 써.
에미사 버렸거든요, 바닥에.
애답을 5발까지는 막 쓰는 거라 그랬어.
여기 에미사.
5발부터 아끼면 된다 그랬어, 헬오빠가.
오케이, 오케이. 1309로
왼쪽 보급도 먹으러 가시는 거예요?
그런 것 같아요.
일단 보고 있을게요.
일단 그냥 보고 있어요.
저 일단 복귀할게요.
귀환, 귀환, 귀환. 복귀, 복귀. 거기까지는 너무 위험해 보여요. 여러분을 잃고 싶지 않아.
오케이.
네, 5발 막 썼는데 5발로 다 잡는다고. 아, 그런 건가? 그러네. 그거 헬오빠 기준이구나.
배달 왔습니다.
뭐야. 감사합니다.
네.
아, 저 애답이잖아요. 아, 삼뚝은 애답이 써야 되는데.
자비를.
가여운 저에게 자비를 내려주소서. 솔직히 전판, 아, 근데 우리 진짜 또 여기 갔으면 진짜 또 개고생했겠다, 그죠?
네.
진짜.
네.
또 뛰어갔어야 되네.
여기 진짜 안 좋은 것 같아, 여기. 우리의 페이크 작전은 좋았다. 마치 파라다이스를 가고 부트캠프를 가는 척 파이난을, 파이난다이스.
아이난다이.
이것이 바로 우리의 고도의 전략. 우리가, 지능이 높다고, 다른 팀에 비해서 아마도. 와, 걸쳤다.
나이스.
일로 갈까요?
6번 자리 가실? 아, 가실, 가실, 가실.
네, 다시 내려가요.
갑시다.
네, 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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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요.
갑시다, 갑시다. 서둘러! 가자구! 어서!
이야.
야!
뛰어라!
이걸 라이즈가?
야!
가자구. 어서!
3명? 3명 받고. 4명.
가까이 오면 쏩시다.
이거 기다렸다가 한 방에 써.
온다, 온다! 다리 이쪽! 위로!
네, 다리에 있어요.
주황핑 위, 주황핑 사이드 위로!
확인, 확인, 확인.
위로 와요.
오케이, 오케이. 밑에 2명. 밑에 2명 있어요.
위에 거 눕힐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멈춘다, 지금. 멈춰있다. 나이스! 뭐야, 저 형 왜 저기 있어? 저 형이 왜 저기 있어?
아우,
저 형이 왜 저기, 저렇게 오는 거야?
나이스.
죽었어요.
폐차 뒤에 하나, 연막에 하나.
하나 더 기절.
우리 저쪽 스트리머 죽였으니까 우리 최대한 전력 손실 없게요, 우리.
확인.
잘, 둘둘둘씩 꼭 뭉쳐 있으세요. 살릴 수 있도록. 그리고 다리만,
근데
연막 안에 한 명 있어요.
확인.
네, 연막 안에 한 명. 아, 두 명, 두 명. 살렸어요. 살리고 있어. 왼쪽으로 뛰었다. 연막 왼쪽 박스.
오, 우리 자리 너무 좋아.
오케이. 저 뒤 보고 있을게요.
링스 안 올라나? 근데.
노래 틀고 다리 위에서 화염병 들고 우회우회 하다가 가셨습니다.
네.
내 정신줄 놓으셨어요.
우형 노래 틀고 다리 위에서 화염병 들고 우회 우회 하다가 가셨대요.
뒤에 있다. 뒤에 있어요.
<laughs>
방향.
뭐야. 아, 갔다.
어.
어디서 쏜 거예요?
6번 핑, 6번 핑.
가져야 돼요? 어떡하지?
아니요, 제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러면 4, 6번님들 살아서 다시 집 쪽으로 내려오실 수 있나? 거기 쪼일려나 설마?
여기서 그냥 최대한 잡을까요, 죽더라도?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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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우리 전력 손실이 있으면 안 되는데.
6번 핑 쪽에 식생 틈에 있어요. 제가 거기까지 갈게요.
죽지 마요, 님들.
네, 산.
죽지 마, 마음 아파.
위에 산이다.
근데 우리 다리에서 물로 뛰는 거 못 봤죠?
네.
아직 다리 끝에 박스에 있어요, 왼쪽.
확인.
산에 있어요. 위에 산에, 옆에 산에.
확인.
6번 핑.
자리 안 좋아.
지금 다리 벗어났어요, 한 명. 두 명.
아, 왼쪽으로 뛴다. 건너편 왼쪽. 둘.
네, 확인.
오.
오, 오.
저방 투수들도 미쳐. 총 달라고 화염병 들고 시위했다고?
한 대.
제가 복귀할게요.
다리 있던 애들 내려갔어요? 다리 있던 애 어디 갔지?
자린자 팀 왼쪽으로 돌았어요, 왼쪽.
아, 왼쪽으로요?
네.
아마 노란 핑 건널 것 같아요.
노란핑 친구들하고 만날 것 같은데. 노란핑에도 부트캠프 출신 친구들 있는데. 건너요, 지금. 여기로 건넜어요. 주황핑으로 건넜어요.
네. 끝까지 보다 갈게요.
일단 웃구기 형 탈락. 저방 트수들도 미쳐간다. <laughs> 그스그트라니. 아, 근데 진짜 나도 총 쏘고 싶다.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. 지금 언제까지 이거를. 하씨.
여기, 지금 어디지?
아씨, 가야 돼. 미치겠다. 우리 강변으로 갈까요? 어떻게 갈까요?
근데 6번 핑에 사람들 있어요.
6번 핑이에요?
그럼 강변 쪽으로 가는 게
강변으로 가볼까요? 아니면 6번 밀고 갈까요?
6번에요?
네, 6번에요.
한번 밀죠.
6번에 2명 봤어요, 최소.
강변으로 갈까요? 주황핑 쪽으로?
루인스 쪽에는 없는 거예요?
윈스 쪽은 안 보여요.
사운드 들린다.
싸운다, 싸운다.
우리 일단 뭉칠까요? 이동해야 되니까. 어느 쪽으로 진행할까?
이거 6번 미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오케이, 6번 고.
이쪽에도 싸운다. 3번에도 싸운다.
그럼 우리 자칫하다가요.
그래서
우리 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.
뚝배기 남는 거 없나? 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우리 지금 우리가 보낸 팀 주황핑 쪽에 둘.
3번 핑에도 쏘더라고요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지금 노란핑. 여기 한 명 봤거든요, 주황핑.
오케이. 일단 위에 밀고.
여기.
3 먹었거든요?
네, 제가 여기서, 딱 여기서 본 건데. 어디로 갔지?
지금 주황 핑 쪽으로 들어갔어요.
나 지금 또 봤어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주황핑 몇 명?
일단 한 명 보였어요.
네, 네. 거기가 아마 한 두 명인 것 같은데.
있다! 뛰어온다! 10방향.
확인.
저기가 웃국형아 팀이거든요? 살금살금 올라온다, 계속.
네. 한 대 박았는데.
주황핑 2명 정도? 최소 1명 있어요.
지금 330방향.
255 방향 한 명 컷했어요.
오케이.
노란 핑.
확인.
320방향에도 있어요. 저희 자리는 좋아서 버티면 될 것 같은데.
그래, 우리. 확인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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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아! S 230! 230! 나무 뒤. 하나.
확인.
수류탄 없나요?
1평집 쪽.
경박사 하나.
나이스.
수류탄 여기 하나 떨겼어요. 여기 핑.
아까 그 발견한 거 기절이에요.
네.
그러면 우리 자기장 밖에도 조심해야 돼요. 우리 아까도 자기장 밖에서 당해가지고.
확인.
우리 원 너무 좋거든요?
저기 많아요, 사람?
반대쪽에 있어, 4번 핑.
320 많아.
하나 기절.
나이스.
기절한 거 다 떴어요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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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저 스크스가
멘타팀 끝났다.
한 번에 거기 맞아요.
우꾸기 형 팀인 것 같아요. 멘파님 나이스.
멘타팀 끝났거든요.
멘파님 죽였다. 나이스.
어디지, 이거? 안 보이는데?
저 스크스가 30방향 나무 돌 뒤.
아, 확인. 저 바위 뒤 나무. 예.
돌 뒤 나무 뒤. 네.
그죠?
나이스.
나이스.
킬 떴어요.
뭐야.
잡은 거.
데빌럭 죽어서, 예, 저기 데빌럭 죽어서 한 거거든요.
Good, good, good.
이게 320에 마라, 라스트.
확인. 지금
4명 남았거든요.
보인다.
4명.
NW.
4명.
NW에 있어.
NW 그 확인.
4명 남았거든요.
320 돌 뒤 확인.
예.
핑 찍어주실 수 있나요?
여기, 여기.
예.
이거 몇 명은 좀 퍼져야 될 것 같은데.
아, 살짝 퍼져야 될 것 같아, 살짝.
네, 4명 남았거든요.
각 벌릴까요?
지금 어디 팀이 남은 거지?
더 L팀 같아요.
더 L팀, 더 L팀.
빡센 팀 남았구만.
연다님이랑 걸보 언니도 죽었나?
저 아까 기절시킨 거 안 죽었어요.
우리 여기 살짝, 네, 퍼져가지고. 네. 지금 우리 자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 끝에 있네요. 저 반대 자기장 따라 왼쪽으로 돌았어요. 하나 오른쪽.
네.
확인, 확인, 확인.
300.
하나 예, 오른쪽으로 돈 사람도 있고.
아, 확인.
보이죠?
오른쪽은 340, 345.
345.
돌디.
술탄 조심.
제 수류탄 또 던진다. 아, 나이스.
하나 기절.
뭐야? 수류탄? 여기 345 한 명 있어요.
기절.
수류탄 왼쪽으로. 오케이.
여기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
확인.
여기 와야 돼요, 여기 와야 돼.
하나 기절.
살림, 살림.
저 약이 없는데.
제가 드림, 제가 드림.
어딨지?
4번 핑에 한 명 있거든요. 3번님 바로 앞에 있어요.
네.
요쪽 괜찮은 건가? 나머지 둘.
라스트.
두 명 남았어요, 두 명. 4번에 한 명 있어요, 그리고.
지금 스트리머 누구 남아있지? 지금 누구 남아있지? 지금 그 걸뽀 언니 남아있다고요? 지금? 뽀팀이래요. 지금 총일 뽀 언니 하나예요, 지금.
4번에 다 있는 것 같은데요, 그럼?
뽀 언니 하나, 총 하나.
여기 클리어.
저분 하나 잡으면 이제, 아, 이제 뽀 언니예요. 예!
아,
예!
나이다.
예! 33만원! 우리 팀 너무 멋있어!
나이스!
와, 우리 전략 요번에 좋았다! 아, GG! Nice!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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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고마워요. 오늘 진짜 참가해줘서 고마워요. <laughs> 우리 감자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우리 지금 33만원 남았어.
나이스.
내가 진짜 우리 호위무사들 진짜 무조건 내가 포카칩이라도 준다. <laughs> 아, 고마워요.
똑같이.
분들이 해주신 거지만. 짜잔! 도읍지 채널에 63만원! 빠빠빠빠빠빠. 안 돼, 이거 춤춰야 돼, 이거는. 예! <laughs> 63만원!
나이스.
야, 읍지야.
예!
63만 원 받았잖아.
예! 싫어요!
2만 원만.
싫어요! 2, 4,
우리 시청자 40명이 300원씩 나눠 먹지?
300원씩 나눠 먹자고?
우리 시청자 40명이 300원씩이라도 달래. 추파춥스라도. 2만 원만.
추파춥스 200원 아닌가?